격자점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이게 수능 완성에서 나온 거라서 나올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놈이 일단 이놈의 그림을 그렸을 때 이 영역을 포함해서 여덟 개의 정수 좌표가 있어야 되니까 넣어야 돼요. 무식하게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넣어야 돼요. 여기다가 여기다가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삼 넣어보고 사 넣어봐야 돼요. 느낌상 한 사 정도 되니까 이게 사 넣으면 딱 맞아요. 이게 y는 뭐다? 로그 이에 x 플러스 사 딱 맞으면 일단 영일 때 값이 이고요. 마이너스 삼일 때 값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, 세 개. 그래서 A가 나왔고요. 그럼 이 함수의 역함수가 에이치엑스라고 했으니까 역함수가 하면 됩니다. 이거랑 아까 이 함수랑 만나는 게 몇 개 있어라? 두 개 있는 거죠. 그럼 는에서 요거 그죠? 이엑스 빼기 사는 사엑스 플러스 팔분의 b거든요. 그럼 t로 놓고 t제곱 넣어서 이거 두 근이 몇 개 있어야 돼요? 두 개의 양수근이 있어야 되는데 이, 이엑스 좌표 자체가 양수이기 때문에 양수근이 두 개 있어야 돼요. 근데 이 대칭축이 이제 이분의 일이잖아요. 이게 다시 요 사이에 두 근이 있어야 되니까, 그죠? 그래서 이분의 일 때 값이 음수, 영일 때 값은 양수, 영일 때 값이 양수하니까 b는 마이너스 삼십이고 이분의 일 대입한 값이 음수니까 넣으면 b는 마이너스 삼십보다 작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보다 작고 b 마이너스 삼십보다 큰 것은 삼십일 뿐이 없어요. 마이너스 삼십일. 사 다음 이십팔인가? 그죠? 이십칠인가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됐습니까? 오, 이상하죠? 문제가.